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미드져니 프롬프트 중에서 어, 조금 음, 서정적인 느낌, 좀 부드럽고 파스텔 혹은 수채화 같은 느낌의 어, 프롬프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 어, 출력해서 벽에 걸어도 좋고 자그마한 엽서를 만들어도 좋고 에스엔에스에 이제 올리셔도 아주 멋질 것 같은 그런 프롬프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레고 프롬프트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 프롬프트의 핵심은 cartoon editorial입니다. 음, 도시 이름을 넣고 어, white background 넣은 다음에 white editorial이란 프롬프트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음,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멋있게 수채화 같은 스타일의 어, 도시가 나오죠. 이 도시 이름이 Amalfi라고 하는 이탈리아의 이제 해안가, 해변가가 아주 멋있는 도시라고 하죠. 아직 가보지는 않았습니다. 하나 확대해 볼까요? 확대하면 이런 식으로 멋있게 아주 나옵니다. 꼭 제가 이제 녹화할 때만 이렇게 비행기가 날아다니네요. 아, 참 이거 날아다니라고 뭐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마이크가 또 고성능이라 가지고요. 이게 소리가 다 들려요. 자, 그 다음 거는 파리입니다. 프랑스 파리고요. 음, sea town이라고 쳤습니다. 물이 좀 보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여기도 역시 cartoon editorial입니다. 확대해 볼게요. 확대하면 프랑스 파리의 어, 에펠탑이 딱 보이죠. 요거, 요게 딱 프랑스 파리의 어떤 어, 느낌 같습니다. 다른 것도 비슷하죠. 비슷한데 아주 운치 있고 약간 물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아주 멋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볼까요? 하나 이제 프랑스 파리를 대표하는 그런 이미지를 하나 확대해 봤습니다. 아주 멋있죠. 그러니까 사람이 펜으로 이렇게 그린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 아주 멋있습니다. 음, 요것도 아까 전에 그거 프랑스 파리인데요. 음, 마음에 들어서 하나 또 확대해 봤습니다. 이게 그냥 보는 거하고 좀 확대해 보는 거하고 좀 느낌이 좀 많이 틀리거든요. 음, 이게 훨씬 더 아름답게 느껴지죠. 자, 그 다음엔 우리나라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Seoul, han river cartoon editorial을 붙여서 어, 넣어봤습니다. 어, 한국적인 이미지가 나오나요? 음, 어디 볼까요? 어, 비슷합니다. 육삼 빌딩 비스무리합니다. 어, 이거는 올림픽 대교? 음, 이것도 올림픽 대교 비슷합니다. 어, 이것도 뉘-, 뉘앙스가 많이 비슷한 것 같네요. 그쵸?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 마음에 드는 걸 또 확대해 볼까요? 요게 이제 딱 서울 같은, 음, 그런 느낌이죠. 음, 아주 뉘앙스가 서울에 사는 사람만 알 수 있는 그 아주 묘한 뉘앙스가 있습니다. 완전 똑같지는 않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거 딱 이제 올림픽 대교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런 느낌이 딱, 딱 보자마자 그런 느낌이 듭니다.
멋있네요. 어, 요거는 제가 이제 부산, 부산이 또 빠질 수가 없죠. 어, 똑같은 cartoon editorial이라고 치고 부산이라고 제가 음, 쳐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부산에 살진 않았지만 어떻게 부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습니까? 아, 요 세 번째 사진은 좀 부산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 네 번째 사진도 그렇고요. 음, 부산에 이제 사시는 분들 한번 유심히 어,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요것도 이제 부산에 해당하는 어, 그림인데 음, 잘 보세요 한번. 갈매기가 또 날아다니죠. 어, 부산 갈매기. 부산 갈매기냐 부산 갈매기냐 옛날에 한번 논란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음, 요게 이제 부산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광안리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스타일의 어떤 이게, 이게 해변가가 너무 짧아서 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음, 비슷한 어, 뉘앙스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죠. 아, 부산항 비슷한 어떤 느낌으로 줍니다. 예. 부산에 사, 사시는 분들은 그 뉘앙스를 좀 아실 거예요 아마. 저는 이제 부산에 살지 않아서 배 모양은 좀 틀린 것 같은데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 부산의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는 제주도, 제주도가 빠질 수 없죠. 똑같이 cartoon editorial 제주라고 했습니다. 제주를 인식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어느 정도는. 왜냐하면 이 스타일이 이제 제주란 섬이라는 느낌을 얘네가 아는 모양입니다. 약간 성산 일출봉이 약간 과장된 듯한 그런 느낌인데 요거 아주 멋지네요. 이것도 멋있고 요건 더 너무, 너무 많이 과장됐고 요게 아주 제주스러워. 요게 일 번 사진이 가장 제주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번 사진 한번 확대해 봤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세요. 아주 멋있죠. 그러니까 프롬프트는 제가 이제 그 유튜브 하단에다가 공유를 다 해드릴 텐데요. 어차피 똑같은 이미지는 안 나옵니다. 몇 번 계속 해보셔야 비슷한 이미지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참고하시고, 요것도 제주스러운 스타일입니다. 이게 좀 약간 더 꺾였으면 성산 일출봉 비슷한데 느낌이 아주 좋고 예쁘죠. 어느 다른 데 삽화로 쓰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예쁩니다. 요것을 제가 이제 variation 했더니 이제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요거는 뭐, 어, 한번 해보시고, 어, 다음, 어, 프롬프트는 lo-fi예요. Lo-fi Cover peaceful girl poetic calm이라고 치면 아주 조용한 포근한 느낌의 이런, 어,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아주 유용하게 잘 쓰이는 이미지라서 제가 이제 하나 가지고 왔어요. 어떤 분이 올리신 것 같은데 물론 똑같은 그림은 당연히 안 나오니까 제가 프롬프트만 가져와 봤습니다. 아주 오, 오, 차분하고 온화한 느낌의 그런 느낌이죠. 특히 이런 그림 같은 경우는, 어, 내가 이제 차분해지는 어떤 시를 음미하고 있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드는 이미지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주 포근하고 자연스럽고 따뜻한 느낌의 이제 이미지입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 출력해 주시면 아주 좋겠죠. 에스엔에스인지 프사로 이용해도 되고.
요건 sunset으로 했는데요. Sunset은 별로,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일 번, 이 번은 실사 같고요. 삼 번, 사 번이 괜찮은데 그나마 사 번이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요것도 어, 여러분들이 좀 테스트 해봐서 자기 스타일에 맞는 걸 찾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보너스는 이제 아, 레고입니다. In a Lego style이라고 붙이면 돼요. 맨 마지막에 뭐 아무거나 앞에 맞히고요. 뭐 헐크 쳐도 되고 뭐 아무거나 쳐도 되지만 이왕이면 white background 치시고 in a Lego style이라고 치시면 이런 레고 모양의 헐크가 만들어집니다. 아이들하고 만들어 보면 참 좋아하겠죠. 정말 레고 스타일입니다. 아주 예쁘죠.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음, 캡틴 아메리카 스타일로 만들었어요. 요 프롬프트도 다 올려드릴 거니까 한번 어, 테스트 해보세요. 아주 예쁘게 진짜 사진 찍은 것 같지 않습니까? 진짜 레고 어, 사진을 음, 실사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슈퍼 히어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애매모호하게 슈퍼 히어로라고 하면 여러 가지 섞여 있겠죠. 슈퍼맨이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느낌이 딱 슈퍼맨 느낌이죠. 재밌습니다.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재밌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Starwars in space with lego style이라고 쳐봤어요. 그랬더니 아주 이렇게 멋진 음, 스타워즈 어, 이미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른 건 어떤 거는 이제 다른 그림하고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완전 이제 백 퍼센트 레고 스타일이죠. 레고 스타일로 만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어, 그 다음 요거는 존 윅을 한번 레고로 만들어 봤습니다. 음, 비슷하죠. 네, 존 윅하고 총을 들고 있는 존 윅 있고 바닥 신발하고 요쪽에 딱 레고 스타일로 정말 정확하게 만들어냈습니다. 음, 예쁘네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제가 십육 대 구로 이제 해봤어요. 스타워즈인데 십육 대 구는 또 어떤 어, 표현이 나올까? 이게 비율에 따라 나, 나오는 표현이 좀 틀리더라고요. 역시 레고 스타일로 아주 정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 요 하나만, 요 하나만 애니메이션하고 약간 섞였지만 나머지는 정말 어, 실사같이 찍어놨습니다. 그러니까 레고를 만들어서 그걸 사진으로 찍은 그런 느낌이죠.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어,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를 그려달라고 했는데 음, 음, 제 예상하고 좀 다르게 나왔네요. 일곱 난장이가 아니고 이제 뭐 좀 이상하게 나왔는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제가 보고 싶어서 그냥 쳐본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음, 여러분들이 어, 좀 따뜻한 느낌의 프롬프트, 그 다음 이제 좀 부드러운 느낌의 프롬프트를 어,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몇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유용하게 쓰일 때가 좀 있을 겁니다. 저는 이제 너무 이제 자극적인 그런 프롬프트, 너무 화려한 프롬프트보다 요런 이제 좀 어, 수채화 같은 느낌, 연한 순한 느낌의 이제 어, 프롬프트들이 더 좋더라고요. 앞으로도 어, 제 스타일, 좋아하는 스타일에 맞게 에, 여러 가지 골라가지고, 특히 제가 제주도에 많이 사니까 음, 제주도와 잘 어울리는 어, 그런 프롬프트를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